제가 오행에 대해서 했었습니다. 뭐 말다시피 뭐 그냥 다섯 개의 흐름입니다. 흐름. 이게 오행인데요. 그럼 다음에 오는 뭐냐? 이게 대우주가 이제 이렇게 일반적인 흐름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흐름이 이제 뭡니까? 있고요. 이건 대우주의 흐름입니다. 대우주의 흐름은 또 이 안에서 이 소우주라는 것이 또 나름대로의 소우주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우주는 뭐니까 이 대우주의 닮은 꼴로 뭐 되어 있다고 설정하는 거니까 이 소우주 안에도 또 오행이 또 있어야 되는 거야. 있어야 되잖아요. 이 소우주 안에도 또 오행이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소우주와 대우주가 구분하기 위해서 또 하나의 흐름이 있다는 거죠. 이 안에 움직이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것도 절대적으로 흘러나가지만 이것도 절대적으로 다섯 개의 흐름이 이 안에도 흐른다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 소우주 안에도. 이게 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대우주의 움직임이 오행으로 움직여서 목화토금수 움직인다면 우리 몸속에 있는 것도 나름대로 규칙적으로 목화토금수 흐른다는 거죠. 근데 순서가 좀 다릅니다. 여기는 흐르는데 목화토금수 이렇게 흐른다고 얘기를 했어요. 목화, 토, 금수 이렇게 흐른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 소우주의 소우주의 오행이죠. 이 소우주의 오행은 어떻게 흐르냐면은 토금수 목화 흐릅니다. 토, 금, 수, 목화 이렇게 흐릅니다. 왜 안에도 다른 꼴이면 똑같이 안에도 밖에가 목화토금수 움직이면 안에도 목화토금수 움직이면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안에서는 목화토금수 안 흐르고 토금수 목화 흐른대요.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을까요? 그죠? 웃기죠? 재밌잖아요. 안에서 아무리 단순히 생각하면은 아, 대우주는 목화토금수 흐르는데 안에는 소우주도 또 분명히 그 안에 똑같은 흐름이 흐를 텐데 닮은 꼴을 만들었다니까. 그러면 그 안에도 아, 목화토금수 흐르겠구나 이렇게 그냥 생각하면 쉬운데, 근데 설정을 갖다가 목화토금수 설정을 안 하고 토금수 목화 이렇게 설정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물론 이 설정은 어디서 사용했냐면은 이건 우리가 뭐 사람 보고 누구 한 것이 아니라 뭘 보고 알아냐면 천문을 보고 알아야 된다. 천문을 이따가 얘기를 할 겁니다. 천문을 보고 아, 하늘이 이 천문이 그렇게 흐르는구나. 천문에서도 크게 보면은 하늘도 대우주도 하늘이 있고 소우주 하늘이 있다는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 하늘의 그 소우주랑 대우주라는 건 일종의 바운더리죠. 예. 바운더리에 있는 그 바운더리라는 경계라는 그 안에서 있는 자체에서 흐르는 그 움직임은 소우주고요. 이 바운더리 밖에 있는 부분은 대우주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체도 말 그대로 벗어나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 바운더리 벗어나는 것이 대고요. 자기 자체 이런 회전을 갖고 움직이는 이 자체. 어때요? 그때도 맞죠? 예. 이 자체에 갖고 있는 이게 소우주입니다.
뭐 약속한 듯이 글자도 다 이런 모양이 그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경계를 벗어난 이게 대우주고요. 이 자체의 중심을 가지고 회전해서 이렇게 흐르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아니라 이렇게 <laughs> 그대로 그린 겁니다. 이거. 왜 여기서 이렇게 삐뚤게 써야 되는지를 여기 그대로 그린 겁니다. 예. 이게 소우주입니다. 근데 이게 통수 목화라고 그러는데 이 자체가 그러니까 그 대우주 소우주 설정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도 또 이 좀 소우주지만 이 소우주 속에 또 소우주가 있을 수 있죠. 예. 근데 재밌는 거 하나는 이 대우주하고 이 대우주와는 음양이 바뀌어 있습니다. 음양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거울 관계입니다. 거울 관계. 한 번씩 거울 관계 붙여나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 소우주가 음양이면은 여기는 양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표기도 이렇게 합니다. 실제로 동양의 표기도 그러니까 보통은 다 우리가 음양해서 음을 앞에 쓰고 시작을 하는데요. 그건 소우주 중심에 쓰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보면은 저 앞에를 양으로 쓰고 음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냐면은 자 보세요. 그러면 간, 지 한단 말이에요. 이건 양이고 이건 음입니다. 뭐 왜 양이고 음이나 이게 좀 뭐냐면 이게 하늘 얘기하는 거고 이게 땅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양이고 음이기 때문에 이거 양, 음, 간지 했어요. 그럼 이건 대우주 표현입니까? 소우주 표현입니까? 대우주 표현이죠. 이게 대우주 표현이네요. 대우주 표현입니다. 이렇게. 그런데 우리가 그냥 임상 간지 간지 하지만은 유금이라는 학문에서는 간지라는 용어는 안 씁니다. 지간이만 씁니다. 지간. 유금에 가면 이 용어가 없어요. 거기 다 소우주 중심만 있는 거죠. 또 유금에는 같은 간지라도 쓰는 방법이 다르단 말이에요. 이 이유가 뭐냐면 하나는 양이고 하나는 음양이야. 이 거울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관계에서 이 소우주 안에 또 하나의 소우주가 있다면 얘는 어떻게 써요? 어떻게 써야겠습니까? 네, 양음 써야 됩니다. 이 안에 또. 이 안에 또 양음 써야 됩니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서로가 이렇게 맞물리게끔. 이게 우주가, 소우주가. 그래서 어떻습니까? 사람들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그럼 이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서 있어요? 이렇게 서 있잖아요. 실제로 이렇게 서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아, 우리가 얘기하는 양, 음, 양 설정하는 것이 기가 막히구나. 이런 거 보면 기가 막히다는 얘기죠. 자, 같은 닮은 꼴이면서도 그게 무슨 얘기예요? 왜 이렇게 양, 음, 양을 썼냐면 분명히 대우주하고 소우주는 닮은 꼴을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닮은 꼴 되어 있지만서도 또 서로가 거울 보는 그런 관계다 이런 얘기입니다. 서로가 아주 프랙탈 똑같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음양, 양음 이렇게 프랙탈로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이런 식으로 물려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게요. 그렇기 때문에 밖에는 목화통수지만 안에는 시약이 음양이 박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통수 목화라고 합니다.
자, 이 토금수목화가 흐르는 건 실제적으로 정말 그래도 이 토금수목화는 쉽게 다시 쓰겠습니다. 토, 금, 수, 목화 이렇게. 그러니까 운은 오행은 목화, 토금수, 목화, 토, 금, 수 이렇게 흐릅니다. 이렇게 흐르는데 운은 토금수, 목화를 이렇게 흐른단 말이에요. 이게 한 이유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렇게 흐른단 말이에요. 오행은. 대우주는요. 쉬워요. 대우주는 단순하단 말이에요. 이럴 필요 없어요. 우리 힘이 그냥 늘 주구장창 자기 길만 가는 겁니다. 해가 뭐 있어요? 딴 데 보지도 않고 자기 길만 그냥 가서 그냥 회전을 만들듯이 그냥 주구장창 자기만 길만 가요. 그러니까 쉽죠. 단순하죠. 하지만 소우주는 어때요? 자기 길 간다고. 토금수목화, 금국, 토생금, 금생수, 수생모, 목생화. 이것도 자기 길 가죠. 분명히. 하지만은 얘는 어때요? 소우주는 또 누구의 영향을 받으면서 간다고 그랬어요? 대우주하고 분명히 영향을 받아서 간단 말이에요. 이게 표현되어 있어요. 어떻게 되면 뭐냐? 목극토, 화극금, 토극수, 금극목, 화극, 수극화 이렇게 영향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내 안에 이 회전에 이건 지금 이 흐름은 뭐냐면 이 안에 지금 회전하는 거 아니에요. 소우주가요. 이 회전은 큰 대우주의 흐름은 목화토금수로 흐르는데 이 소우주 안에 흐름은 뭐냐면 순서가 이것도 주구장창 자기 길만 가는 겁니다. 안에서도 토금수 목화를 가지만 얘는 그냥 자기만 길만 가는 게 아니라 대우주의 영향을 받아가면서 간다는 얘기죠. 자기 혼자 못 갑니다. 절대로. 그래서 자기 혼자 가면은 뭐예요? 탈선이에요. 그걸 자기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죠. 독자적이면서 안 독자적이다 이런 얘기죠. 그게 운입니다. 그러니까 운의 흐름이라는 거는 뭐냐면 독자적인 게 자기의 토금수 목화라는 식으로 자기 분명히 대우주에 비해서는 대우주에 보면은 독자적인 흐름이잖아요. 자기 독자적인 자기의 흐름이 있으면서 또 자기 완전 독립이 아닌 예속되어 있는 독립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우리가 얘기하면 속국, 예, 속국이에요, 속국. 하나의 국민 국가의 국가인데 독립된 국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에 대우주의 지배를 받는 속국입니다. 예, 이게 소우주예요. 이게 운입니다. 요거 같은 운이다. 그러니까 이 토가 금으로 갈 때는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토가 자기의 그 흐름대로 토생금하고 가지만은 얘의 그걸 받으면서 목극금, 목극토를 받아가면서 이렇게 그래야지만 간다는 얘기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대우주하고 소우주 관계는 어떠냐? 이걸 뭐라 그러냐? 대우주와 소우주 관계, 우리 지금 보는데 실제 대우주하고 나하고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선이 눈에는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는데 이걸 갖다가 그냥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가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가뭉을 받아가지고요. 대우주의 흐름을 받아가지고 내가 받고 가는 거죠. 보이지 않게. 설정이 이렇게 되어, 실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어때요? 내가 지금 이 얘기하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이런 사람이 한 반 이상 70% 80% 될 거란 말이에요. 예. 이 인간이 말도 안 되는 설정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건 왜 그러냐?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원래 이게 제일 맞는 것 같은데 인간은 쉽게 말하면 오만합니다. 내가 최고인 줄 알아요. 인간 중심으로 모든 걸 보는 거죠. 실은 대우주의 예속물인데 그게 아니라 내가 최고고 대우주 뭐 우습게 보는 거죠. 그게 인간의 특징입니다. 그 대신